우리 때는 이런 거 막 가사집도 있고 막 씨디 플레이어 있고 막 에이치오티, 젝스키스 막 그래가지고 막 유승준 거도 사고. 어? 유승준 말해도 되나? 아, 뭐 옛날이니까. 그래서 노래는 뭐 어떻게 듣는 건데? 아, 요렇게 듣는구나. 최근에 이제 이런저런 미팅을 하다가 요런 그 앨범을 하나 받았습니다. 이게 이찬원 씨 새로운 앨범인데, 그 제가 받을 때 저는 저는 씨디 플레이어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, 이거를 씨디를 어떻게 듣나요? 물어보니까 이게 씨디로 듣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어떻게 되어 있, 뭐 어떻게 되어 있나? 음악, 음악 듣는 게 없는데? 사, 사, 사진, 사진 있고 뭐 뒤에 뭐 관계자 뭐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막 적혀 있네요. 이거는 스티커 같은데, 스티커? 스티커 떼지나? 아이씨, 아닌가 스티커? 맞다, 스티커 맞다, 스티커 맞다. 오, 스티커입니다. 스티커가 있어요. 좋습니다. 명함, 명함이 있어요. 뭐 핸드폰 번호 있는 거 아니지? 이런 식으로 명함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노래는 뭐 어떻게 듣는 건데? 요거는 이거를 왜 굳이 이렇게 접어놨는지 모르겠네요. 우리 때는 이런 거 막 가사집도 있고 막 씨디 플레이어 있고 막 에이치오티, 젝스키스 막 그래가지고 막 유승준 거도 사고. 어? 유승준 말해도 되나? 아, 뭐 옛날이니까. 아, 요렇게 듣는구나. 여기에 큐알코드가 있어요. 큐알코드, 큐알코드. 어차피 뭐 받은 거니까 제 맘대로 써도 되겠죠. 혹시 관심 있는 사람들은 큐알코드 해가지고 쓰세요. 아, 나 근데 이런 컨텐츠 지금 뭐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, 그냥 여기서 영상 끝낼게요. 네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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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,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짐이 하늘을 찌른다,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